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기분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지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다시 한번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맘을 다한 이 묵상의 시간이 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 시즌입니다. 어떻게 즐기고 계신지요? 언제부터인지는 가물가물합니다만 저희 집안은 올림픽 시즌에 제법 진심입니다. 올림픽 기간이면 국가대표가 출전하는 모든 경기들을 챙겨보고 국가대표들의 가족들 못지않게 감정이입을 하는 편입니다. 메달 획득에 함께 기뻐하고 아쉬운 결과에는 함께 안타까워합니다. 이거 너무 과몰입 아닌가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약간의 몰입이 있는 저희 집안 올림픽 분위기를 꽤나 사랑합니다. 효자 종목들의 메달 소식에 귀를 기울이며 고생하는 비인기 종목의 태극전사들도 응원하는 저희 가족의 올림픽 몰입 피서법을 추천해드리며 2021년 7월 27일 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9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9장 1절에서 13절 말씀. 이사야 49장의 말씀은 여호와의 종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중한 임무를 수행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2절 말씀에 여호와의 종의 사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종의 입을 칼같이 화살같이 만드셨다고 하십니다. 이는 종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칼처럼 그리고 화살처럼 날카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따라 말씀을 전하지만 이 모든 일이 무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께 달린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의 섬김과 수고를 아십니다. 그 사역에 대해 마땅히 보응하실 것이며 세상이 외면할지라도 심지어 종 스스로 무익하다 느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 외면치 않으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을 위한 말씀만은 아닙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고 이스라엘 중에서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쉬운 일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이스라엘의 빛에 머물지 않고 이방의 빛이 될 것입니다. 이방의 빛이 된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에 그치지 않고 땅끝까지 이르도록 사명을 다할 것입니다. 종의 사역은 그 권위의 기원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기에 곧 그 종의 사역이 거룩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종을 백성의 언약으로 삼겠노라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종은 환난과 고난의 길을 걷겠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여호와의 종을 지키십니다. 여호와의 종은 구원이 필요한 이들에게 자유와 회복을 선포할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이젠 굶주림도 없을 것입니다. 길에서 먹겠다는 말은 어딜 가든지 먹을 것이 있겠다는 뜻입니다. 이전에 머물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하셨던, 약속하셨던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온전히 회복될 것이며 길을 잃고 헤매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계속해서 나아올 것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시님 땅을 현재 어느 지역으로 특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앞서 등장한 먼 곳과 북쪽과 서쪽을 통해 이곳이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땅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온 세계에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을 통해 일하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를 위해 여호와의 종은 고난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당하는 종을 외면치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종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사야의 기록에는 여호와의 종에 대한 언급이 자주 등장합니다만 한 번도 그 대상을 특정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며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는 이사야 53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더욱 확실히 알 수 있는 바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여호와의 종에 대한 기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바로 우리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번 꼭 이사야 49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종이라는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입하여 읽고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교회를 대입하여 읽고 묵상해 보십시오. 여의치 않으시다면 방금 들으신 이 녹음을 처음부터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고 당신의 자녀이신 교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다시 깨닫고 묵상하시기 좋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아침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를 묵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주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이 땅을 회복케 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